안녕하세요. 우리 어르신들 건강이랑 주머니 사정 둘 다 챙겨드리는 시간입니다. 오늘은요, 진짜 중요한 얘기인데요. 수십만 원을 그냥 확 아낄 수 있는 대상포진 주사 정보예요. 특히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공짜로 맞을 수도 있다니까 어떻게 하는 건지 지금부터 바로 알아보겠습니다. 어르신들, 혹시 아직도 대상포진 주사 맞으려고 그 비싼 오십만 원, 육십만 원을 내 돈 다 내고 맞으세요? 아유, 그러시면 정말 큰일 납니다. 오늘 이 얘기 들으시는 게 정말 다행이에요. 진짜 큰돈 아끼실 수 있는 기회거든요.
네, 맞아요. 바로 이천이십육 년부터요. 많은 동네에서 우리 어르신들 대상 대상포진 주사 공짜로 놔주거나 아니면 지원을 확 늘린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과연 내가 사는 우리 동네도 해당이 되는지, 또 어떻게 해야 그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오늘 제가 아주 쉽고 정확하게 싹 다 알려드릴게요. 자, 그럼 첫 번째로 꼭 아셔야 할 게 있어요. 바로 우리 동네 복지 복불복이라는 건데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. 이 대상포진 주사 지원이 전국 어디나 다 똑같은 게 아니에요. 내가 어느 동네에 사느냐에 따라서 지원을 받을 수도 있고 못 받을 수도 있고 완전히 달라진다는 얘기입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.
이게 왜 그러냐면 대상포진 예방접종이 아직 나라에서 전 국민 다 맞으세요 하는 필수 사업이 아니거든요. 그래서 각 시청, 구청, 군청에서 알아서 예산을 짜서 아, 우리 동네 어르신들은 우리가 챙겨드려야겠다 하고 지원을 해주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바로 옆 동네는 공짜인데 아쉽게도 우리 동네는 돈을 다 내야 하는 그런 상황이 생기는 거죠.
자, 이 그림 한번 보실까요? 전국에 있는 시군구 중에 무려 칠십삼 퍼센트, 그러니까 열의 일곱 군데 이상은 이미 어르신들께 지원을 해드리고 있다는 거예요. 근데 반대로 말하면 아직 네 곳 중 한 곳은 지원이 없다는 얘기잖아요. 그죠? 과연 우리 동네는 저 지원해주는 칠십삼 퍼센트에 들어갈까요? 아닐까요? 이걸 오늘 꼭 확인해야 하는 겁니다.
근데 왜 하필이면 육십오 세가 기준일까요? 궁금하시죠? 이 대상포진이라는 게요, 딱 육십 세를 넘어가면서부터 걸릴 확률이 그냥 확 올라가거든요. 정말 무서워요. 그래서 가장 위험한 연령대인 우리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부터 먼저 챙겨드리자는 거죠. 뭐 충남 예산군 같은 데는 고맙게도 오십 세 이상까지도 지원을 해준다고 하더라고요. 자, 그럼 이제 어떤 주사를 맞아야 하나 이걸 좀 알아볼게요. 대상포진 주사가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걸 꼭 아셔야 돼요. 보통 우리가 아는 보건소 기본 주사가 있고요. 병원 가면 오십만 원, 육십만 원 달라고 하는 비싸지만 효과 좋은 주사가 있거든요. 이 두 개가 뭐가 다른지 제가 딱 정리해 드릴게요.
표를 보시면 차이가 딱 보이죠? 왼쪽이 바로 보건소 기본 주사예요. 한 번만 딱 맞으면 되니까 간편하고 이걸 무료로 지원해주는 동네가 많아요. 반면에 오른쪽은 비싸고 효과 좋은 주사인데 두 번 맞아야 해서 조금 번거롭긴 하지만 예방 효과가 와, 구십칠 퍼센트가 넘어요. 거의 안 걸린다고 봐야죠. 특히 몸이 좀 약하시거나 면역력이 떨어진 어르신들도 안전하게 맞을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이에요. 중요한 건 뭐냐? 바로 이 비싼 주사 비용을 지원해주는 착한 동네들이 점점 늘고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전화해서 꼭 물어봐야 하는 겁니다.
자, 이제부터는 정말 정말 중요한 얘기 좀 할게요. 많은 어르신들이 잘못 알고 계셔서 건강을 해칠 수도 있는 아주 위험한 오해, 제가 오늘 확실하게 바로 잡아드리겠습니다. 바로 이거예요. 내가 예전에 대상포진 한번 지독하게 앓고 지나갔는데 굳이 또 주사를 맞아야 하나? 아마 이렇게 생각하시는 어르신들 진짜 많으실 거예요. 그쵸?
제가 정답부터 딱 말씀드릴게요. 네, 무조건 맞으셔야 합니다. 대상포진은요, 한 번 걸렸다고 끝나는 병이 절대 아니에요. 다시 걸릴 수 있고요. 재발하면 아이고, 더 아플 수 있어요. 의사 선생님들도 다 그렇게 말씀하세요. 다 낫고 나서 육 개월에서 일 년 사이에 주사를 맞으면 재발하는 걸 거의 다 막을 수 있대요. 그러니까 절대 난 괜찮아 하고 안심하시면 안 됩니다.
자, 그럼 이제 오늘 얘기의 하이라이트입니다. 이 모든 혜택을 확인하고 내 소중한 돈을 아낄 수 있는 제일 간단한 방법. 그건 바로 전화 한 통입니다. 이 전화 한 통으로 아낄 수 있는 돈이 얼마라고요? 자그마치 육십만 원이에요, 육십만 원. 이걸 그냥 놓치기엔 너무 아깝잖아요, 그쵸? 지금 당장 전화기를 드셔야 합니다. 자, 돈 버는 방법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. 첫째, 내가 사는 동네 보건소 전화번호를 찾으세요. 뭐 인터넷으로 찾으셔도 되고 일일사에 물어보셔도 되고요. 둘째, 전화해서 이렇게 물어보세요. 저 육십오 세 주민인데요. 대상포진 주사 공짜로 맞을 수 있나요? 그리고 제일 중요한 세 번째, 이게 핵심이에요. 꼭 이렇게 물어보셔야 돼요. 혹시 그 비싸고 효과 좋다는 주사 있잖아요. 싱그릭스. 그것도 지원 좀 해주나요? 이 질문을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수십만 원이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.
만약에 전화했더니 아, 네, 지원됩니다 하는 반가운 대답을 들으셨다면요. 가실 때 신분증은 당연히 챙기셔야 하고요. 가끔 어떤 동네는 우리 동네에 일 년 이상 사셨는지 확인하려고 주민등록 초본을 떼우라고 하는 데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것도 미리 준비해 가시면 헛걸음할 일이 없겠죠? 어르신들, 더는 미루지 마세요. 망설이지도 마시고요. 그냥 병원 가서 덜컥 오십만 원, 육십만 원 다 내시기 전에 딱 오 분만, 오 분만 시간 내서 보건소에 전화 한 통만 해보세요. 그 전화 한 통이 우리 어르신 건강도 지키고 또 자식들이 힘들게 번 돈도 아껴주는 정말 지혜로운 방법 아니겠어요?
자, 오늘 설명 어떠셨어요? 유용하셨죠? 지금 바로 한번 전화해 보시고요. 우리 동네는 지원을 해주는지 안 해주는지 이 영상 밑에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. 예를 들어서 서울 강남구는 아직 안 해준대요 라던가 와, 충남 서산시는 지원해준대요 이렇게요. 서로 정보를 나눠주시면 다른 동네 어르신들한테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우리 다 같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요.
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해 두시면 새로운 지원금 소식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